언제 찍어보겠어 이걸. 여기 언제 오겠어? 언제 오겠어 내가 여기 또. 여기 블루 마운틴 다시 올 수 있을까? 그러니까 이거 그러니까 열심히 찍어놔야 돼.
거기서 몇 장 고르는?
블루 마운틴 다시는 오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. 그제?
이거 어떻게 골라? 진짜 이쁘다가 마지막 사진인 거야?
잘 사진 잘 찍는데 다 이유가 있어. 우리 신랑에서 100장 중에 한 장은 잘 나오는 거라.
일로 올라가? 일로 이쪽으로 가는 거야.
어디로 가는 거야?
다 봤는데요, 뭐.
아니 아까 주선 블로그 애기 사진 엄청 이쁘게 찍어놨더니.